도박 막장 인생이라도 사채를 쓰면 안 되는 이유. 도박을 아무리 하고 싶어도 제발 부탁인데 절대, 절대 사채는 쓰지 마세요. 이 글을 읽고도 혹시라도 나처럼 되는 사람이 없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무리 도박에 미쳐도 진짜 건드리면 안 되는 게 불법 사채입니다. 나도 그랬어요. 모든 돈을 다 잃고 이미 기대출도 꽉 찬 상태에서 더 이상 어디서도 대출이 안 나오니까 결국 네이버에 대출나라, 대출몽, 대출고래 이런 데다가 돈 좀 빌릴 수 없냐고 글을 올렸었죠. 겉으로 보면 멀쩡한 대부업체 사이트 같잖아요. 그런데 절대 아닙니다. 진짜 절대. 그 글 올리고 나서 1분도 안 지나서 상담 배너가 수십 개가 달립니다. 진짜로 순식간에요. 근데 전화해보면 그 중에 전화를 받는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전화를 받는 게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냥 내 부재중 통화만 남겨서 우리가 누군지조차 알 수 없는 대포폰 번호로 다시 연락 오게 만들려는 수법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오면 대출 필요하시다고 하셨죠? 하면서 시작돼요. 문제는 누가 누구인지, 내가 처음 올린 글에 달린 배너 중 어디 업체인지는 알 길도 없다는 겁니다. 그냥 자기들 방식대로 처음부터 우리 정보를 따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엔 뻔합니다. 카카오톡으로 이어서 대화하자, 텔레그램으로 옮기자, 라인으로 바꾸자 계속 뺑뺑이를 돌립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양식이라며 복붙한 신청서 같은 거 던져주는데 거기에는 내 직장, 가족관계, 필요한 금액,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까지 전부 기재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면 서류 제출 단계로 넘어갑니다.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사진은 기본이고 핸드폰에 저장된 지인 번호, 직장 동료, 가족들 전화번호까지 싹 다 받아갑니다. 그리고 진짜 소름 끼치는 게 뭔지 아세요? 네이버의 주소록 공유 비슷한 프로그램 설치하면 내 핸드폰에 있는 전체 전화번호부가 그놈들 손에 넘어갑니다. 그냥 다요. 싹 다. 이제 대출 얘기로 넘어가면요. 보통 조건이 이래요. 100 빌려주는데 일주일에 70이자다. 일주일만 써라. 이게 소득이 있으면 최대 100까지 빌려주는 식인데 이자율이 40에서 70% 사이고 기간은 고작 7일이에요. 빌릴 때는 차용증을 쓰게 합니다. 그리고 내 얼굴이 잘 나온 사진을 차용증과 함께 찍어서 보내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진짜 끝장이라는 거예요. 약속한 시간보다 딱 1분이라도 늦으면 이자 50%가 원금에 붙어버립니다. 그리고 연락 안 받으면요? 그 사진, 내가 보낸 차용증이랑 얼굴 나온 사진을 가지고 내 친구들, 가족들, 직장 동료들한테 다 뿌립니다. 거기다가 문자나 전화로 진짜 욕이란 욕은 다 하고 협박도 그냥 대놓고 합니다.
이 새끼 빚 안 갚고 도망갔다. 얘 가족 맞냐? 이딴 식으로요. 이거 당해보면 진짜 사람 하나 무너지는 거 순식간입니다. 그럼 또 다른 대포번호로 연락이 와요. 대출 필요하냐? 고요. 결국엔 지들끼리 돌리는 겁니다. 첫 사채 못 갚아서 이자 미납 생기면 그걸 갚게 하려고 또 다른 사채업자가 연락 오는 거예요. 이게 계속 돌아갑니다. 이자 돌려막기 하다 보면 일주일 만에 원금 1,000 빌렸는데 이자가 2,000이 돼요. 이건 미친 구조예요. 진짜 한순간에 인생 나락갑니다. 나처럼 되는 거 제발 제발 피하세요. 그래서 내가 네이버 대출나라 같은데 전화해서 항의해봤어요. 그랬더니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우린 그런 업체 등록 안 받습니다. 우리는 정상적인 대부업체만 받습니다. 모른다고 발뺍니다. 그놈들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대포폰, 대포통장으로 하니까 추적도 못하고 그냥 다 모른 척하는 거죠. 결국 난 지금도 그때 보냈던 가족, 친구 연락처들 생각하면 자다가도 식은땀이 납니다. 제발, 정말 제발입니다. 이 글 보고도 그런 사채 손대겠다면 그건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정신과 상담부터 받으세요. 나는 당해봤기 때문에 이 글을 쓰는 거예요. 지금 도박에 미쳐있는 사람들도, 급전이 필요하다고 미친 듯이 찾고 있는 사람들도 제발 이 글 기억해주세요. 진짜 한순간의 선택으로 인생이 통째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이 글은 그냥 하소연도 아니고 단순한 경고도 아닙니다. 실제 경험자가 살려달라고, 제발 내 길 따라오지 말라고 피눈물로 쓰는 절규입니다. 정말입니다. 도박 중독자와 엄마가 끓여준 국. 요즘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살았다. 도박에 찌든 내가 너무 싫었고 매일 후회하면서도 또 손을 대는 나 자신이 역겹고 한심했다. 자괴감에 빠져서 방치한 삶이 얼마나 무너져 있었는지 오늘 처음 똑바로 들여다봤다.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흘려보내다 문득 집안을 둘러봤는데 너무 엉망이었다. 방은 먼지가 쌓이고 바닥엔 먼지 뭉치가 굴러다녔고 싱크대엔 설거지거리들이 수북히 쌓여 있었다. 도저히 못 보겠다는 생각에 억지로라도 몸을 일으켜 정리를 시작했다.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안에 있는 음식들 대부분이 썩어가고 있었다. 며칠, 몇 주를 방치한 건지도 모르겠다. 유통기한 지난 반찬들, 곰팡이가 핀 음식들, 비닐에 쌓인 채로 형체가 일그러진 식재료들. 죄책감이 몰려오면서 마음 한구석이 조용히 무너져 내렸다. 그러다 큰 솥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엄마가 얼마 전에 끓여다 주신 국이었다. 뚜껑을 여는 순간 그 안엔 아직도 국이 가득 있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엄마의 손맛이 가득 담긴 국. 엄마는 분명 내 생각하면서 이제 아들이 정신 차릴 거라 믿으며 끓이셨을 거다.
밖에서 자꾸 사 먹지 말고 집에서 국에 밥 말아 먹어라. 그렇게 다정하게 말하셨던 그 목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근데 나는 한 그릇도 먹지 않았다. 그 국을 보자마자 숨이 막히듯 눈물이 흘렀다. 솥뚜껑 앞에서 한참을 서 있다가 설거지를 하려는데 손이 덜덜 떨리고 눈물이 주르륵 흘렀다. 처음엔 조용히 흐르던 눈물이 이내 오열로 번졌다. 설거지를 하다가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아 엉엉 울었다. 너무 한심해서, 너무 죄스러워서, 너무 고마워서, 미안해서 감정들이 한꺼번에 밀려들었다. 나 왜 이럴까? 왜 자꾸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걸까? 왜 이렇게까지 돼버렸을까? 나는 정말이지 도박을 끊고 싶다. 정말 끊고 싶다. 똑바로 살고 싶다. 진심이다. 몇 번이고 다짐했었다. 다시는 도박 안 한다고. 다시는 내 손으로 사랑하는 사람들 배신하지 않겠다고. 그런데 결국엔 또 무너졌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까? 언제까지 엄마 속 썩이고 가족 눈 피하고 내 자신을 혐오하면서 살아야 할까? 앞으로 나아가기만 해도 벅찬 인생인데 나는 왜 자꾸 뒤로 넘어지는 걸까? 하지만 오늘은 달라야 한다고. 오늘 이 감정만은 잊지 말자고 마음속 깊이 새긴다. 오늘 내가 울었던 그 자리, 엄마가 끓여주신 국 앞에서 무너졌던 그 감정만은 절대 잊지 말자. 엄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저는 여전히 부족하고 자꾸 넘어지지만 그래도 다시 일어나 보려고 해요. 엄마가 끓여주신 그 국처럼 따뜻하고 건강하게 살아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꼭 사람답게 살게요. 이번엔 진짜입니다. 도박으로 전재산 오링났는데 하늘이 기회를 줬더라. 전재산이 오링났다는 건 어쩌면 하늘이 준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 도박 좀 해본 사람이라면 전재산 오링이라는 걸 한 번쯤은 다 겪어봤을 거다. 그 찰나의 절망, 눈앞이 깜깜해지고 몸이 식어가는 느낌, 그리고 그 뒤에 찾아오는 멍함, 그게 전재산 오링이라는 놈이다. 나도 그랬다. 아니, 나도 셀 수 없이 오링을 맞아봤다. 20대 중반, 한참 어리고도 미련하던 시절, 돈이 바닥나고 길거리에 서성거리며 길바닥에 떨어진 꽁초 주워 피우던 때가 있었다. 추웠고 배도 고팠고 눈물도 나더라. 엄마 지갑에서 5만원 몰래 꺼내서 담배 두 갑 사고 나머지 4만원으로 출금해서 몇 판 해본 적도 있다. 그땐 그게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었거든. 친구들한테 돈 빌려놓고 도저히 갚을 수 없었던 적도 있었다. 그 친구들이 날 어떻게 봤을까? 그 기억들이 지금도 나를 아프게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땐 또 그런 기억이 쌓일 줄은 몰랐다. 한두 번 오링이 전부가 아니었다. 매번 마지막이라며 이거 지면 단도한다 같은 말로 자기 위로하며 결국 또 돈을 밀어넣고 있었다.
그래야 다 잃어도 마음이 좀 편했으니까. 그래, 난 단도하려고 이런 거지라고 합리화했지. 근데 진짜 도박에서 멀어지기 시작하고 나니까 조금은 보이더라. 그 수많은 올인과 절망이 하늘이 우리한테 준 브레이크라는 걸. 망하라는 게 아니고 멈추라는 사인이라는 걸. 이쯤에서 정신 차려라라는 기회였던 거야. 그 기회를 잡지 못하고 계속 무시하면 그 기회는 언젠간 사라지고 만다. 그리고 더 깊은 수렁으로 빠져들고 다시는 헤어나오기 어려워진다. 처음에 그 한방의 기억이 발목을 잡고 희망이란 이름의 독이 되어 가슴을 짓누른다. 그때 그 기억 하나 믿고 또 판에 나가게 되거든. 매번 그래. 익숙하지? 그러니까 지금 올인났다면 그건 진짜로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 이 시점에서 끊고 멈추면 된다. 그게 고통스럽고 분해도 끝내야 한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아직 하얗고 비어있잖아. 어떻게 채울지는 오직 지금의 선택에 달려있다. 나도 도박에 찌들어 살면서 진짜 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유튜브로 도피했었다. 멍하니 보다가 어느 날 어떤 영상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에메랄드빛 바다 앞에서 맥주 한 캔 따서 마시며 하늘을 보는 사람. 거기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 햇살에 부서지는 물결, 그게 그렇게 부럽더라. 나도 저런 여유, 저런 고요함을 느껴보고 싶었다. 그래서 지금은 연차 내고 혼자서 일주일쯤 휴양지로 여행 다녀올 생각이다. 도박을 끊고 조금씩 여유가 생긴 지금, 이젠 안다. 막상 가보면 별거 없을 수도 있다는 것도, 돌아오면 다시 일상이라는 것도. 그래도 과거의 나에게, 그 지옥을 버텨낸 나에게 선물하고 싶다. 수고했어, 잘 견뎠어라고 말해주고 싶어서. 너무 고맙거든. 그렇게 망가지고도 끝까지 무너지지 않은 나 자신에게. 그러니까 당신도 오링났다고 절망하지 마. 이제 더 이상 내려갈 데 없는 지금이 바로 마지막 기회일지 몰라. 땅을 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타이밍 말이야. 하늘이 마지막으로 진짜 사람답게 살아볼 기회를 주는 거라고 믿어봐. 딱 한 번만, 이번에만 진심으로 달려봐. 짧은 인생, 쾌락만 좇다가 좋은 풍경도 못 보고 사랑도 제대로 못하고 결국 침대에 누워 후회만 하다가 눈을 감게 된다면 너무 허무하지 않겠어? 나도 아직 다 나아간 건 아니지만 적어도 돌아서는 길은 찾았어. 그건 너도 할 수 있어. 이제 시작해보자. 진짜 사람 사는 인생을.